안녕하십니까? 꿈마을 사랑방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셀프 치유 안내서입니다. 의미 치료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지친 영혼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데 가장 적합한 치료법입니다. 오늘은 자기를 초월한 사람들 이태석 신부님 이야기입니다. 알로이시오 신부님이 평생을 보낸 부산 송도 성당은 후에 아프리카 수단에 병원과 학교를 설립하여 원주민들을 위해 헌신한 이태석 신부님이 다녔던 성당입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이곳에서 오르간을 처음 보았고 연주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이 신부님의 어머니는 알로이시오 신부님의 자수 사업에서 손수건 수놓는 부업으로 생활비를 보탰다고 합니다. 부산 송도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보다 더 가난한 삶을 스스로 택하고 가난한 이들과 살을 부비며 가족처럼 살았던 알로이시오 신부님의 손길을 체험하며 자란 소년 이태석은 그가 걸은 길을 따라 걷는 사제가 됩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1962년 9월 19일 부산에서 출생했습니다. 1987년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했을 때 가난한 집안의 의사가 탄생한 줄 알고 모두가 기뻐했으나 그는 의사의 길이 아닌 카톨릭 대학 신학교에 입학합니다. 신부가 되는 것을 어머니가 눈물로 말렸지만 마음은 그를 사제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사제 서품을 받자마자 11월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로 불리는 수단의 남부 톤주, 오랜 내전으로 폐허가 된 지역으로 떠납니다. 도착한 그곳은 송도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말라리아와 콜레라로 죽어가는 주민들과 나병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오지 마을을 찾아다니고 흙담과 짚풀로 지붕을 엮어 병원을 세웁니다. 곳곳에 우물을 파서 식수난을 해결하고 농경지를 일구었습니다. 신발을 단 한 번도 신어보지 못한 발가락이 다 떨어져 나간 한센병 환자들의 발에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신발을 지어서 신겨주었습니다.
그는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성당보다 학교를 먼저 지었고 신께서도 이곳엔 성당보다 병원과 학교를 먼저 세웠을 것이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전쟁으로 상처받은 아이들의 손에 총 대신 악기를 쥐어줍니다. 악기를 손에 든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과 평화가 꽃핍니다. 브라스 밴드의 탄생은 수단을 놀라게 했고 정부 행사에도 초청되었습니다. 소 신부님께 받은 사랑은 소년을 같은 길을 걷게 했습니다. 미국인 사제로부터 사랑의 씨앗을 받은 한국인 사제는 아프리카 수단으로 가서 씨 뿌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한 이태석 신부는 2008년 대장암 4기 진단을 받고 서울 신길동 살레시오 수도원에 머물며 투병 생활을 시작합니다. 수도원은 가장 편안한 곳이었습니다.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다가도 조그만 안정을 되찾으면 아이들에게 가고 싶다는 말만 하던 신부님은 2010년 1월 14일 새벽 48세를 일기로 영면하셨습니다. Everything is good. 그의 유언은 짧았습니다. 가장 낮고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며 재능과 시간을 고스란히 쓰고 간 사람, 고통을 이겨내고 삶의 품격을 회복시킨 사람, 진정한 자아실현, 자기 초월이 무엇인지 보여준 삶이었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의 뒤를 잇는 두 사람 이야기. 소 신부님에게서 이태석 신부님으로 이어진 사랑의 나비 효과는 톤주에서 온 두 청년에게 이어집니다. 2009년 투병 중인 이태석 신부님을 따라 한국에 온 제자 타마스 타반, 아코카 마엔 두르벤이 신부님이 다 하지 못한 아프리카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이어서 하기 위해 2012년 인제대 의과대학에 입학했던 그들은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했고 인턴과 레지던트 과정이 끝나면 남수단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남수단의 의료기술을 전파하고 의과대학도 세워 후배 의사들을 양성하는 게 두 사람의 목표입니다. 루벤은 말합니다. 이태석 신부님을 따라가지는 못해도 남수단에서 아코크와 함께 내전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나중에는 의과대학을 세워 후배를 양성하는 데 일생을 바치고 싶어요.
의미치료에서는 자기 자신만의 행복이 아닌 더 높고 넓은 곳을 지향할 것을 권합니다. 타인을 위해 봉사하고 사랑을 나누는 실천을 하는 것, 나 개인을 넘어서 타인과 더불어서 의미를 창조하는 것이지요. 봉사와 나눔은 진정한 자아 실현이자 자기 초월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도 타인을 배려하는 태도, 자기가 괴로워도 모범적이고 고결한 행위를 실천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해낸 이태석 신부님, 이 아름다운 삶을 꽃피우는 데 걸음이 되어 주셨던 소 신부님, 두 분은 돌아가셨지만 그가 이루지 못한 꿈은 두 제자를 통해서 아프리카 척박한 땅에 사랑의 씨앗을 오래도록 뿌릴 것입니다. 타마스 타반 아코카 마엔 루벤을 통해서 사랑의 나비 효과는 계속 퍼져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